진욱, 뜨거운 경쟁 속에서 이 위를 차지하다. 그의 성장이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다. 최근 트로트 음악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한 인물이 있다. 바로 진욱이다. 진욱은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놀라운 존재감을 드러내며 단숨에 이 위 자리에 올라섰다. 이번 주 투표 집계에서는 무려 별표 별표 십구 점 영팔구, 칠백칠십오 표, 십구 점 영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선두권 경쟁에 당당히 합류했다. 더 놀라운 점은 그는 단 일주일 만에 십사 점 팔칠삼 점 삼구삼 표라는 엄청난 표 차이를 만들어내며 상승세의 절정을 보여주었다는 것이다. 진욱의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 팬들과 대중에게 그의 음악적 가치와 진정성을 확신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힘을 동시에 담아내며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소통은 마치 관객과 하나가 된 듯한 감동을 선사한다. 팬들은 이러한 진욱의 매력을 바로 알아차렸고 그에 대한 응원은 매일같이 폭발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의 인기는 특정 연령층이나 성별에 국한되지 않는다. 어린아이의 순수함부터 노년층의 깊은 공감까지 진욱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고 있다. 팬들의 목소리는 이제 하나의 흐름이 되어 진욱을 중심으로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고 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더 큰 성공과 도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뜨거운 기대를 심어주고 있다. 이 뜨거운 상승세 속에서 진욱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주인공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희망과 열정을 상징하게 되었다. 진욱의 성장은 단순히 인기의 상승세로 설명하기엔 부족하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진정성과 감동을 담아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특유의 따뜻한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한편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무대 위에서 진욱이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매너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관객과 교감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팬들은 진욱의 목소리를 두고 듣는 순간 위로받는 기분이 든다 고 말하며 그의 음악이 지닌 치유의 힘을 극찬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마치 따뜻한 손길처럼 듣는 이 마음을 어루만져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하고 삶의 희망을 되새기게 만든다. 이런 특별한 매력은 특정 세대나 그룹에만 머물지 않는다. 어린아이들조차 그의 음악을 따라 부르며 환호하고 중장년층은 오랜 친구를 만난 듯한 친근함을 느낀다고 이야기한다. 진욱의 팬덤은 단순히 크기만 커진 것이 아니다. 그의 따뜻하고 진솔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특별한 연결감을 주었고 이는 강력한 응원으로 이어지고 있다. 진욱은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 여정의 동반자로 대하며 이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더 많은 이들이 그를 응원하도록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의 성장은 단순한 인기의 일시적 흐름이 아니라 진정성과 노력의 결과로 만들어진 탄탄한 기반 위에 있다. 이러한 성장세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며 진욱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고 있다. 트로트는 세대를 초월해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 자리 잡아온 장르이며 진욱은 그 전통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시대의 감각을 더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뿌리를 유지한 채 현대적인 편곡과 감성을 더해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매력을 선사한다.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에 대한 선입견을 허물고 젊은 세대부터 오랜 시간 트로트를 사랑해온 이들까지 모두를 사로잡고 있다. 진욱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하나의 특별한 경험을 선물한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강렬한 울림을 가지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과 환희를 동시에 느끼게 한다. 한 팬은 진욱은 그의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감정을 끌어올린다 라고 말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예술임을 강조했다. 특히 그의 팬들 사이에서는 진욱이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상징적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 또 다른 팬은 진욱의 음악과 무대는 매번 새롭고 놀라운 감동을 준다. 그가 가진 잠재력은 한계가 없어 보인다 라며 그의 끝없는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다. 이와 같은 반응은 단순한 찬사에 그치지 않는다. 진욱의 성장과 발전은 트로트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주었고 이는 투표와 응원으로 이어지며 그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다. 진욱은 단순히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다리를 넘어 트로트가 미래에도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깊어지고 그의 이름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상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진욱의 놀라운 투표 증가세는 단순한 인기의 순간적인 반짝임이 아니다. 그의 음악에 대한 헌신, 끊임없는 자기 발전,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그를 단단한 기반 위에 서게 했다. 진욱은 무대 위에서 음악적 실력을 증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런 요소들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를 현재와 미래의 트로트계를 이끌어나갈 주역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전문가들은 진욱의 성장세를 두고 그는 단순히 잘 나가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아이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라고 평가하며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며 이는 시간이 갈수록 대중의 마음속에서 더욱 강렬하게 자리 잡고 있다. 더욱이 그의 팬들은 단순히 지지자로 머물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로서 진욱의 여정을 함께하고 있다. 진욱이 보여주는 진솔한 태도와 팬을 향한 진심은 이들의 사랑과 응원을 더욱 뜨겁게 만들며 이는 다시 진욱의 성공을 견고히 다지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결과 그의 이름은 앞으로의 음악 차트에서도 꾸준히 언급될 것이고 그의 무대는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진욱의 미래는 단순히 밝다는 표현을 넘어 그의 음악과 팬덤이 만들어낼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 이는 단지 기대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진욱은 현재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는 가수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높은 순위를 목표로 하는 것을 넘어 더 큰 가능성과 깊은 울림을 지향하고 있다. 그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고 음악에 담긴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하나의 도전이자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과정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진욱과 함께 그의 목표를 이루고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길 바라고 있다. 그를 향한 지지와 응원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하나의 움직임이 되었고 이는 그의 음악과 무대에 큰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 진욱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톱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의 흐름을 변화시키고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앞으로의 여정에서 진욱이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더 많은 이들이 트로트라는 장르에 열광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그의 성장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행보가 음악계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남을 것이라는 점이다. 진욱은 이제 트로트의 현재를 대표하고 미래를 비추는 빛이 되고 있다.